어디선가 누군가에 무슨 일이 생기면
도와줘요, 최 팀장님. 포항에는 만능맨이 있다. 그의 손만 닿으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. 그는 바로 만능맨 최 팀장님이다.
여기서 잠깐! 최 팀장님이 왜 만능맨인가요?
궁금하시죠? 그럼 지금부터 잘 살펴보세요. 최 팀장님 기계가 고장난 것 같아요.
고장났다고?
선이 타갖고 교체한다고요.
최 팀장님 마당에 풀이 너무 많아요. 최 팀장님 배가 고파서 일을 못해요. 포기는 배추 셀 때나 쓰는 말. 우리 최 팀장님에겐 불가능이란 없다.
태어날 때부터 심한 지체장애를 가진 최현 팀장님. 그에게 장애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